그런데 이제 물을 쓸 때만큼, 그러니까 물을 받을 때, 물을 쓸 때 아예 그 양만큼 주세요.
호연아, 이쪽에 뿌리지 마. 형아 속도 봐.
어.
호연아, 형아 속도 봐.
Good.
우리가
근데 커피는 다 마셔보는 거야. 다 마셔 우리.
호연아, 물 안으로 안으로. 옳지. 형한테 뿌려.
아니, HOYON이가 뿌리면
동영상으로 찍어주세요.
지 몸에 약간 네가 없다.
동영상으로 찍어주세요.
동영상 찍고 있어.
그러니까 이만큼 하면 실제 콩나물 깐만 치면 50원 되나?
실내에서. 무슨?
뭐라 하면 500원씩 달라고 이만큼 돼 콩나물. 아이가 요즘.
20년 전 얘기하지.
아, 미안하다.
왜 20년?
아, 여보야, 나 이 얘기 하기 싫은데 우리 회사에 지금 신입 들었거든? 우리 팀에? 우리 팀 말고 저
아, 이거 음식이네. 아가야. 자, 이제 저거
HOYON이 뭐 하고 있어?
모자이크. 나도.
오, 다리에 스티커 다 붙였네.
이거 저도
<laughs> 잘하네. 아?
이렇게 봐.
<laughs>
축하합니다. 나야드님 코드 생일 축하합니다.
원, 오이, 호연이야.
호이. 호이 아니야?
호연이, 호연이.
호이. HOYON이야?
응.
호이, 호이.
또, 또, 또.